라스 남주혁, 조인성 집에서 술 마시다 감탄한 사연 사과 때문. 라디오스타에 첫 출연하는 남주혁이 조인성, 배성우, 박병은과 술을 마시다 오열한 뜻밖의 이유를 공개한다. 9월 12일 오후 11시 10분 방송될 고품격 토크쇼 MBC 라디오스타는 영화 안시성의 네 배우 조인성, 배성우, 박병은, 남주혁이 함께하는 갑옷을 벗고 특집으로 꾸며진다. 남주혁은 영화 안시성을 함께 찍은 조인성, 배성우, 박병은과의 술자리 오열 사건의 내막을 밝히며 시선을 집중시킬 예정이다. 그는 최근인데 오전부터 일정이 영화 스케줄로 계속 있었다면서 새벽까지 이어진 술자리에서 눈물을 보인 뜻밖의 이유를 공개해 모두를 대폭소하게 했다. 남주혁은 눈물이 계속 났어요. 정신력이 되게 강해졌어요라고 말해 눈물을 흘린 까닭이 무엇일지 궁금증을 높인다. 또한 남주혁은 조인성의 집에서 술을 마시다 감탄한 에피소드로 시선을 집중시킬 예정. 그가 놀란 이유는 조인성이 대접한 사과에 있었다고 전해져 호기심을 자아낸다. 특히 남주혁은 조인성에게 물려받은 게 있다고 밝혀 궁금증을 높이는 한편 배성우의 발성에 소름 돋은 사연까지 공개해 관심을 모을 예정. 또한 치아가 두 번이나 날아갈 뻔한 이야기로 폭소를 자아냈다고 전해져 기대를 모은다. 과연 남주혁이 조인성, 배성우, 박병은 형들과 술을 마시다 오열한 까닭은 무엇일지 토크쇼 새내기 남주혁의 호기심과 궁금증을 높이는 귀엽고 깜찍한 입담은 12일 오후 11시 10분 방송되는 라디오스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